내부에서는 오 대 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 대 오?
지금 당장 탄핵해야 된다. 아니면은 그래도 국무총리니까 조금 더 봐야 된다.
네.
그리고 지금 당장에 어, 한덕수 총리가 결국에는 헌법재판관 정도는 임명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나 그것도 조금 바뀌고 있습니다. 이번에 거부권을 양곡관리법을 통해서 한 여섯 개 정도 거부권 하자마자 어, 이 사람 갈 때까지 간 거 아니냐라고 하는 여론들이 훨씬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여섯 개 했죠.
그래서 실제로 한 번만 더 기다려보자라고 하는 의견들이 많이 작아졌습니다. 그래서 한덕수 총리도 결국에는 어, 이대로 가다가는 또 다른 악행을 벌일 수 있다라는 걱정감에 어, 탄핵도 충분히 고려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 근데 웃기는 게 총리실에서 반응이 나왔어요.
네.
아니 우리가 거부권 행사한다고 해서 거부권 행사한다고 해서 나를 탄핵시킨다는 말이야? 이런 얘기가 나왔답니다.
네.
그 어느 법에 있냐? 뭐 이런 얘기 지금 한다는데 저는 좀 너무 비상식적인 것 같아요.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 같은 경우에는 권한대행 서비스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 서비스 받는 대상이 단독으로 고객 윤석열이에요.
네.
그리고 아마 시그널을 한덕수 대행이 어떻게 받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많은 대다수의 국민들이 양곡법 포함해서 여섯 개 거부권 행사할 거라고는 사실 상상을 못했잖아요.
아. 네. 몰랐어요. 솔직히 이렇게 뻔뻔할 수, 어, 미안합니다. 네.
네, 그리고 윤석열 고객이 굉장히 한덕수 대행이 마음에 들었는지 여당의 입을 통해서 야당이 만약에 이 거부권 행사를 이유로 한덕수 대행을 탄핵하려고 한다면 헌재의 소송도 우리는 생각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니까 입맛에 맞게 잘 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총, 그러니까 총리실이 뭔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라고 하라고 해버려요. <laughs> 네.
그게 뭐냐면 한덕수 총리가 지금 받는 의혹들의 핵심이 뭡니까?
네.
내란 방조 혹은 내란 공모 의혹 아닙니까?
그렇죠.
결국에 우리 법상에 행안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이 제청을 했을 때 이제 국무총리가 마지막에 총대를 메고 대통령과 어, 결정을 하는 것이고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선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측면만 봐도 한덕수 총리는 이미 총리의 역할을 사실상 상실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그러나 대통령과 총리가 둘 다 궐위됐을 때의 그 후폭풍 때문에 민주당도 그래도 총리 정도는 남아서 이 문제를 수습하라 라는 정도지 본인들이 이미 거기서 그 단계에서부터 탄핵 소추는 되었어야 된다고 보는 것이죠.
아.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간과하지 말고 똑바로 행동하시라라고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사실은 눈물을 머금고 그래도 국정의 안정을 위해서 이제 이런 편, 결단을 사실은 내렸었던 것인데 한덕수 총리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니 모든 국민들도 다 벙찌고 솔직히 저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네.
왜냐면 적극적 행동을 어떻게 할 수 있죠? 권한대행이 돼가지고.
한번 따져봅시다.
네.
자, 거부권을 행사한다고 탄핵해?
거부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탄핵을 해야 되는 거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번지수를 완전히 잘못 알고 총리실에서 대통령 권한 되니까 우리가 알아서 권한 안에서 하는 것인데 너희들이 웬 시비야?
그러니까요.
그래 알았다. 시비 걸어 줄게.
시비 걸어?
아니 시비 걸어 줄게.
<laughs> 그러네요.
거부권 행사하니까 당연히 탄핵이. 그러면 다음에 특검 어떻게 해요? 상설 특검 있죠. 그 다음에 내란 특검 있죠. 김건희 특검. 그 지 권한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지가 그러면 거부권 행사하는 건 자기 권한이니까 그래서 탄핵하는 건데 지금 이야기가 앞뒤가 안 맞다.
네.
거부권을 양곡법을 비롯해 여섯 개 거부권을 행사하니까 탄핵한다고 그게 말이 안 된다. 그 말 때문에라도 저는 탄핵해야 한다. 이것을 엄중하게 문책해야 돼요. 오늘 정도면 자 이것은 정책적 사안이기 때문에 거부권을 행사하더라도 다른 정치적 사안에서는 새로 생각할 수 있다라거나 이렇게 하면서 한 발 빼면서 지금 김건희 내란 특검과 관련된 부분에 또 헌법재판관 임명과 관련된 부분에 전향적인 태도를 보여야 하는데 적반하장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댓글로도 수없이 많은 분들이 당장 한덕수 탄핵하라라고 하는데 저희들은 답답해 죽겠고 음.
네.
민주당은 과연 전 의원 나오셨지만 전략은 있는 것인지 지금 협상이라도 하는 것인지 여러 가지 상황들이 너무나 궁금하다, 답답하고 불안하다 이런 말씀을
으로서.
네. 일단 제가 한덕수 총리와 그 총리실에 말씀드립니다만 대법원의 판례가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이 대통령 권한대행은 선출된 어, 대통령의 행, 권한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단순히 국정 공백을 조금 막기 위해서 소극적인 행정행위만 하도록 원래 예견되어 있는 사람이다. 이게 대법원에 예전에 판례 나왔던 것이고요. 지금 어, 이 한덕수 총리가 하는 행위는 그게 바로 직권남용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안 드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김선민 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윤석열 방탄대행인 한 권한대행을 즉각 탄핵소추하여야 된다.
네. 네, 맞습니다.
윤석열과 달리 공손한 말투지만 내용은 똑같았다. 이런 얘기 하는 거고, 실질적으로 민주당에서도 점점 점점 목소리가 우리가 왜 이 사람을 이렇게 계속해서 봐줘야 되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뭐 중요한 부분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국 혼란을 너무 어 그렇죠.
본인이 막 일으키잖아요, 지금.
지금 좀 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총리가 오히려 정국 혼란을 일으키고 있는데 저희가 한덕수 총리를 이렇게 탄핵 소추하지 않았던 내용도 대통령과 총리가 거리됐을 때 정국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랬죠. 예.
그런데 본인이 이렇게 정국 혼란을 야기한다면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맞습니다. 촛불행동에서도 한덕수의 거부권 행사는 탄핵을 막기 위한 노골적 수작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봐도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하고 뭔가 얘기가 좀 되고 있는 거 아닌가, 솔직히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희망분수님께서 동탄의 자랑 전용기 의원님, 제가 애정하는 스픽스에 나오셨군요. 모든 의정활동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한 말씀 드리면 이제 조국 혁신당은 오늘 당연하게 즉시 탄핵하자고 했잖아요.
<laughs> 좋겠어요. 예.
네.
저는 민주당에 의심은 하지 않지만 민주당이 이 상황을 관망한다 그러잖아요. 이 관망이란 전제가 뭐냐. 탄핵을 전제로 관망하는 거하고 정치적 압박을 누군가 행사하고 있으면서 가만히 지켜보는 거 다른데 본질적으로 지금 한덕수가 하고 있는 것은 지금 윤석열과 한패 먹고 있다. 그 방향대로 가고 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디엔에이가 윤석열과 함께 정권 출범과 동시에 총리가 됐단 말이에요. 지금도 계속 이어가고 있고 그때 임명한 장관들이 그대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디엔에이는 바뀌지 않는다라는 전제에서 봐야 한다는 것이고, 오히려 민주당이 좀 더 지켜보려면 지금은 개혁신당이 어떤 목소리를 내느냐도 매우 중요한데, 이거는 그러면은 정치적으로 뭔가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느냐, 이준석이 뭐라고
예.
음.
하느냐, 천하람이 뭐라고 하느냐라는 것도 굉장히 지금 탄핵 국면에서는 보수의 개혁성을 지니고 있는 이 정당에서도 어떤 얘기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어쨌
그러니까
궁금한 게 그 임명권이 소극적 권한이고 대행에 그리고 거부권이 적극적 권한이잖아요.
네.
근데 적극적인 권한은 네.
아, 임명권도 두 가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대통령이 행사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한 임명권은 실제 대통령적 판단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그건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거는 국회에서 예를 들어 네, 헌법재판관.
이거는 국회에서 추천한 사람이니까 그건 당연히 사인을 해줘야 되는 거죠, 본인은.
근데 그것도 지금 속보로 나온 걸 보면 심사숙고하겠다는 언급을 해요.
그러니까.
한덕수 대행이.
네, 맞아요.
그러면 자기 스스로도 굉장히 이게 부끄러운 일인 줄 알 텐데 왜 적극적 권한은 부리고 소극적 권한은 심사숙고하는가, 그것도 굉장히 궁금했고, 지금 저희 혁신당의 원내 대변인인 신장식 의원이 정리한 내용을 살짝 전해드리면 어제 검찰이 윤석열 그리고 이상민에 대해서 공수처로 그 사건을 이첩했잖아요.
그러니까. 네네.
이게 내란 수괴 수사 지연하고 체포를 막기 위한 꼼수라고 정리를 해줬습니다.
네네.
네, 그 부분도 간과하지 않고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만약 공수처가 구속이나 체포기일을 연장하겠다고 하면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해결이 돼야 되는데 그 기소를 검찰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네, 모든 권한이 검찰에게 다 손에 쥐어진 것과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공수처는 기소권이 없으니까. 네.
어떻게 해결을 하면 좋을지 변호사님께서 좀 예, 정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의원님한테 여쭤봐야죠. <laughs> 네네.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 검찰개혁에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그 상황적 측면이 됐다고 봐서 이런 부분도 하나하나 잡으면 됩니다.
일단, 네.
그러나 지금 수사에 대해서는 검찰이 손떼야 된다는 것은 저희가 명확하게 짚고 가는 거니까
그렇죠.
네.
우선은 공수처가 어떻게 제스를 취하는지 저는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요거 조금만 더 얘기하면 공, 검찰하고 공수처가 저는 사전영장이라고 쳐서 윤석열 대통령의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이후에 일어날 일들은 또 어, 충분히 절차에 맞게끔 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 조금 전에 우리 그 정기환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정치적 압박은 중진 단위에서 어느 정도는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조금 미뤄서 보자, 특검 이후에 우리가 한덕수 총리의 사-, 탄핵을 이야기하자라고 하는 의견들은 뭐냐면 그 정도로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은 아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뭐 총리도 했고 뭐 여러 가지 했기 때문에 정치적 어, 압, 정치적 압박도 당연히 느낄 것이고, 이
아, 중진들께서 네.
네.
특검 같은 경우에는 거부권을 행사하기 본인이 좀 어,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하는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목소리가 있었는데, 그게 사실 거의 절반 이상이 여섯 건을 거부하면서 무너진 상황이긴 하죠.
네.
네.
그렇죠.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